독해의 기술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 화면 기억나세요? 제가 첫 번째 시간에 관계절을 설명하면서 관계절은 관계사, 즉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가 있는 절이다. 그러면서 네 가지 문장을 제시했는데 여기는 관계대명사 who가 있죠? 근데 이 세 문장에는 관계대명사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관계대명사는 안 써도 된다는 얘기인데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관계대명사의 종류와 격을 하면서 나왔던 예문 구 번이지만 이 번이 빠진 여덟 개 문장을 통해서 어떤 경우에 관계대명사를 안 써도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 번은 who는 사람 주격이죠? 어, 빼볼게요. 네, 그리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A hates B, lives in Seoul. 자, 이거는 일단 여기까지 이미 제가 말하는 진짜 동사가 나왔어요. A는 B를 미워한다. 서울에 산다. 어, 그냥 다자가 두 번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건 문장이 아니에요. 이건 안 됩니다. 빼면은 어, 뭐 의미가 달라지는 게 아니라 문장 자체가 성립이 안 됩니다. 하게 하고 싶으면 여기다가 and 정도 하나 붙이면 되죠. 그죠? 어, 이 자체로는 문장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건 빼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삼 번. 이거는 사람 목적격이죠. 이거 제가 슬로우 모션으로 설명하면서 그를 B가 미워하는 A는 서울에 산다. 이렇게 해석했잖아요. 그래서 이걸 빼면은 어, 그를 뺀 거 아니에요. 그죠? B가 미워하는 A는 우리말은 돼요. 그죠? 어, 근데 이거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A, B hates, lives in Seoul. 느낌이 어때요? 네, 굉장히 자연스러운 문장입니다. 아, 목적격은 빼도 돼요. 그죠? A, B hates, lives in Seoul. 네, 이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소유격인데, whose 같은 거는 뭐뭐의, 의미가 있잖아요. 그죠? 의미가 있는 거는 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전치사에서도 in이라든가 또는 접속사에 뭐 after, before 의미를 갖고 있잖아요. 그죠? 그걸 빼면은 문장이 달라지는 거야. 자, 혹시 한번 빼볼까요?
A, son, B, 명사, 명사, 명사. 이런 거는 없어. 문장이 아니야. 그럼 son까지 빼면 A, B, H, live in Seoul. 이거랑 똑같은 문장이죠. 어, 그러면 의미가 달라지니까 이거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이 소유격은요, 상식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죠? 의미가 달라지니까는. 의미가 있는 단어를 빼니까 안 되죠. 두 개 안 돼. 그러니까 여기서도 소유격 있잖아요. 이거 당연히 안 되는 거예요. 어, 이거 해볼 필요도 없어. 자, 그러면 육 번, 칠 번인데 육 번에 which는 사물 주격이야. 빼볼게요. The house has three rooms. 예, 여기 이미 진짜 동사가 나왔어요. 그 집은 방을 세 개 갖고 있다. A 거다. 안 되잖아요. 그죠? 어, 이건 문장 아니에요. 어, 안 돼. 자, 칠 번. The house 뺄게요, 일단은. 어, 그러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he house A has has three rooms. 자, 듣기에 자연스럽죠? 네. A가 가진 그 집은 방이 세 개다. 그죠? 그러니까 이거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여덟 개 다 해봤는데, 어. 자, 사 번, 오 번, 팔 번, 구 번은 상식적으로 안 되는 거니까 우리 할 필요 없고, 자, 일 번, 삼 번, 육 번, 칠 번에서 결론이 뭐예요? 주격은 빼면 안 된다. 여기 실은 노란색 보이죠? 근데 안 보이는 걸로 해도 A, B hates lives in Seoul. B가 미워하는 A는 서울에 산다. 빼도 되는 거예요. 여기도 주격 안 되고 목적격 되죠. 네, 결론은 주격은 빼면 안 되고 목적격은 빼도 된다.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앞에 나왔던 문장인데 그때 우리가 who냐 whom이냐 할 때 한번 나왔던 거거든요. 자, whom, 음, 목적격이에요. 그죠? B가 미워하는 A는 서우, 어, C를 사랑한다. 자, 이거 앞에 전치사 없고 컴마 없으니까 who로 써도 되잖아요. 그죠? 어, 그리고 that은 사람, 사물 다 쓰니까 이걸 써도 되고. 근데 지금 보니까는 목적격 빼도 되잖아요. 그죠? 어, 다 똑같은 의미인데 그러면 문장, 여러 문장 중에서 이 빈도수가 어떻게 될까요? 네. 이게 제일 많아요. 이게 꼴등이야. 쟤들한테 whom은 뻑뻑하다 그런다 그랬잖아요. 그죠? 어. 그 다음에 who하고 that. 이거 제가 뭐 그냥 쉬어봐서 이걸 알아낼 수는 없는 거고, 어떤 자료를 보니까는 이게 이 등, 삼 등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건 상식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중요한 거는 빼도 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의 다 빼고 쓰는 거예요. A, B, hates, love C. 상당히 유용한 표현인데, 자, 나를 사랑한 스파이. 천구백칠십 년대 공공칠 시리즈 중에 하나 제목인데, 어, 그 당시에는 뭐 공공칠이면은 뭐 다 히트하는 작품이니까는. 자, 나를 사랑한 스파이. 이거 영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 The Spy. 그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관계절인데, 나를이니까는 스파이가 주격이 되는 거야. 그죠? 이게 목적어가 있으니까는 The spy who loved, 사랑하는 과거형이냐, loved me. The spy who loved me. 이게 영화 제목이고, 자, 이건 이거만 하나 바꿨어요. 그죠? 내가 사랑한 스파이. 역시 the spy. 자, 관계절 안에 주어가 있잖아. 그러면은 이 관계대명사가 목적격이야. 목적격 빼도 되잖아요. 안 써. 그럼 주어 I loved. The spy I loved. 그죠? The spy who loved me. The spy I loved. 볼까요? The spy who loved me. The spy I loved me. 자, 이거는 그냥 한 덩어리야. 그래서 이 원래 관계절이 있는 문장은 실은 구어체보다는 좀 문어체적인 표현인데, 이 정도는 우리가 회화할 때 쓰면은 좀 고급 회화가 되는 거예요. 이건 많이 쓰는 거야. 어, 내가 사랑하는 영희. 영희 I love. 그죠? 현재형 쓰면 돼요. 사랑하는 이니까는 이게 익숙해야 돼. The spy I loved. The teacher I respect. 내가 존경하는 선생님. 또 예를 들어 나는 내가 꼭 알아야만 하는 관계절을 배우고 있다. 이런 거. 그러면 I am studying, 관계절은 relative clause거든요. relative clause. I, 이게 관계대명사 안 써도 돼. I should know. 내가 알아야만 하는 관계절을 나는 배우고 있다. 그죠? 그럼 이 뒤에 있는데 relative clause I should know. 내가 알아야만 하는 관계절. 상당히 유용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어, 목적격일 때는 빼는 게 자연스럽다. 네. 자, 그래서 안 써도 되는 거 생략이라고 그러죠. 어, 결론이 뭐예요?
주격 생략할 수 없다. 목적격 생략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으면 대개는 생략해요. 그죠? 짧아지고 편하잖아요. 자, 우리가 관계절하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관계절이 한눈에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걸 우리가 그런 능력을 갖기 위해서 지금 이런 과정을 갖고 있는 건데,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중요한 거는 관계대명사의 생략이라고 봅니다. 어? 어떤 분이 그래요. 어, 지난 시간에 한 이게 더 중요한 거 아니냐. 네, 이거 중요하다기보다 이거는 저는 기본적이라고 보는 건데, 중요하다는 거는 제 생각에는 좀 어려운 점이 좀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 너무 쉬워요. 그래서 이건 기본적인 거고, 이 생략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에이, 이 정도 이건 뭐 별로 어렵지 않은데요. 이러는 분이 있는데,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생략의 규정이 이 두 가지면 저도 중요하다는 소리 안 합니다. 그런데 이거 여기 주격 생략할 수 없다 그랬죠. 근데 주격 플러스 비동사는 통째로 생략할 수 있습니다. 생략할 수 있으면 대부분 생략된 상태로 나오죠. 그러면 이거 두 개가 빠져 있으면은 관계절이었다는 게 잘 보이겠어요? 안 보이겠어요? 네, 잘 안 보입니다. 어, 그래서 어렵다는 것이고 이 부분이 어려운 거예요. 자, 여기 우리 방금 전에 한 스파이 그거 The spy who loved. Love는 일반 동사죠. 따라서 생략할 수 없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계속용법. 이건 우리가 앞에서 한번 나왔었죠. 이 용어가 who냐 whom이냐 할 때 컴마 뭐 이렇게 되는 거. 네. 이거는 우리가 생략 마치고 다룰 것이고. 자, 오늘은 그러면은 주격, 목적격 없다, 있다 이걸 했는데 이거 자체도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거는 패턴이 어떻게 되죠? A를 B 하는 C. 그러니까 떡볶이를 좋아하는 철수 이런 거고, 목적격이 들어간 거는 A가 뭐뭐 하는 B, 그죠? 철수가 좋아하는 떡볶이. 그 다음에 는 매우 맵다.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이 두 가지 표현을 여러분이 자꾸 좀 연습을 해가지고 숙달을 해가지고 실제로 영어 회화를 하면은요, 상대방 원어민이 어, 저 친구 좀 수준이 있네, 이런 생각을 들 수 있게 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자, 기술 다섯 번째 시간 마치겠습니다.